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고고고. 야, 이게 정말 얼마만인가요? 진짜 오랜만이죠. 네, 멋진 풍경. 아, 또 독수리인가? 맹가? 아, 지금 4K 영상이니까 4K로 보시면 더 현명한 화질 볼 수 있고요. PS5 프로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바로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인데요. 새 게임 플러스입니다. 좋죠. 물론 제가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를 2회차까지 엔딩을 봤는데 이제 3회차인데요. 새 게임 플러스 생긴 거를 제가 좀 뒤늦게 확인한 것 같아요. 새 게임 플러스가 있어서 기존에 있던 스펙을 그대로 이어서 하는데 너무 좋다. 저는 이 파이널 판타지 감성이 너무 좋고 이 장면들 하나하나가 그 파이널 판타지 어드벤트 칠드런인가 그때 봤던 그 극장판 애니메이션 생각도 나고 아, 벌써 출시한 지 꽤 됐잖아요. 파이널 판타지 리메이크가 출시한 지 꽤 됐음에도 지금 봐도 그래픽 수준도 너무 좋고요. 너무 선명하고 아, 파판 이 감성하고 이 음악이 너무 좋아요. 이제 역대급 오프닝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데스 스트랜딩 2도 정말 차세대 게임기의 정점에 달하는 그런 오프닝을 보여줬죠. 데스 스트랜딩 2하고 그 다음에 호라이즌 제로던이 진짜 콘솔 게임 최고의 역대급 오프닝 중에 순위에 꼽히죠. 거기에 못지않게 파이널 판타지. 저는 이 감성이 너무 좋아요. 그냥 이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이 게임이 주는 행복. 진짜 너무 잘 뽑았죠. 이 게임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뭐 당연히 추천하는 거지만 해보신 분들은 새 게임 플러스로 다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새 게임 플러스로 3회차가 되는 거고요. 처음부터 새로 그냥 한 것으로는 이제 2회차까지 다 끝냈는데 요건 이제 3회차인데 4K 화질로 보는 것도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집에 한 뭐 60인치 이상의 대형 TV를 보시면 진짜 끝장납니다. 진짜 끝장나요. 저 이제 75인치로 플레이를 했었잖아요. 집에서 이제 쉴 때. 와. 아, 그리고 성능 모드입니다. 지금 화질 모드가 아니고 성능 모드로 이제 플레이를 하는데 그냥 극장이야. 파이널 판타지 극장판 보는 느낌입니다. 아, 근데 이 음악만 들어도 진짜 여러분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려요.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아니, 그 도트 그래픽에서 어떻게 이렇게, 이제 도트 그래픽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 예전에 초창기 때 오리지널 때에서 오리지널 그래픽에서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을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 그 정도 그래픽만 돼도 충분해요. 모든 게임들 그 정도 그래픽에 그 정도 안정화만 돼줘도 게임을 즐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근데 그 정도도 못 뽑고 그 정도 최적화 못하니까 문제가 되는데, 아, 텍스처 선명한 것 좀 보세요. 진짜 미쳤죠. 텍스처 선명한 거 좀 보세요. 아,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이제 선명함을 이제 제대로 느낄 수 있지만 PC나 태블릿 정도 보시면 더 잘 보일 겁니다. 확실히 화면이 크면 클수록 이 화질의 퀄리티나 선명함이 정말 좋아요. 저는 계속 영어 버전으로 해가지고 영어 버전이 너무 익숙하고 좋고,
Get down here, Merc.
아, 그리고 영어 버전 성우 더빙도 너무 좋아요. 캐릭터 진짜 잘 어울리고. 난 일본어 더빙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더빙을 좀 더 좋아해요.
Halt! Who goes there?
근데 진짜 여러분 너무 재밌다. 제 듀센 손맛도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진짜 스토리 감상과 액션을 골고루 즐길 수 있다라는 거에서 정말 최고의 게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You're coming with us. Don't think so.
저는 리메이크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고요.
Who in the hell? Hands where I can see them!
아, 근데 성능 모드 너무 잘 뽑았죠.
Have fun.
이게 뭐 ps5pro 때문에 그런 건지 뭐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이거 enhanced 안 된 겁니다. Enhanced 안 되고 그냥 ps5pro 막 깡성능으로 그냥 구동하는 거예요.
Go ahead.
Enhanced 안 된 겁니다. Enhanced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명하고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Nothing to it.
대검 휘두르는 맛이 너무 좋잖아요. 나중에 가면 이제 무기 바꾸고 다양한 스킬들이 조합 쓰는데
Drop the weapon! You got this.
데스 스트랜딩 2도 그렇고 이 게임도 그렇고 안 해본 사람 없어야 됩니다. 진짜 명작이에요, 명작. 아, 3편 언제 나오려나? 3편 빨리 나와서 좋겠네요.
You're coming with us! Can't get surrounded.
지금 이제 AI 기술도 발달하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개발팀 그대로 이어서 간다 그래서 개발 기간도 더 단축시킬 수 있다고 그 총괄 디렉터 언급했죠.
Nope.
예, 기존에 있던 제작팀 그대로 개발진 그대로 데려가서 최대한 개발 기간 줄인다 그랬는데 너무 좋아요.
Not bad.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리메이크 할 때 꼭 Intergration 같이 사셔야 돼요. 왜냐면 Intergration은 별도 DLC로 나왔잖아요. 꼭 하셔야 됩니다. 정말 소중해요. 소중한 DLC입니다. 이제 리메이크하고 리버스 사이에 공백 기간에 이제 숨겨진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고요. 나는 계속 하면서 흐뭇한 게 이제 좀 여유 있을 때는 집에서 이제 대형 TV 연결해서 플레이할 때도 있지만 이제 밖으로 자주 외부 나갈 때가 있잖아요. 일 때문에. 그때 이제 포탈 들고 갈 때 너무 좋아요. 아, 근데 포탈 얘기 좀 하면은 포탈 아직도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PS5 포탈은 본체 PS5가 대기 모드로 돼 있으면 언제든지 킬 수 있어요.
So what's Soldier Boy's deal? Is he one of us now?
예.
He's got balls, this, what was his name again?
대기 모드 돼 있으면 됩니다. 대기 모드 좋은 게 전력도 많이 소모 안 되고 대기 모드
Cloud. Cloud Strife.
Right.
And he isn't a soldier anymore.
상태에서 게임도 다운로드 되고요. 대기 모드 상태에서 업데이트 되고 하기 때문에 전 평상시 대기 모드로 두고 외출을 해요.
Still, he's a professional, unlike the rest of us. I'm glad to have him.
무슨 얘기인지 알죠? 대기 모드로 두고 다니는 게 좋아요.
This is a one-time gig. When it's done, we're done.
딱히 이게 무슨 에어컨이나 냉장고 좀 전기를 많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기 모드 두시고 PS5 포탈만 들고 다니시면 언제 어디서든 와이파이 되는
Real joy to work with, though.
Real joy to look at, too.
곳 아니면 본인 핸드폰 인터넷으로도
Here we go.
Looks only people notice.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한 영상도 올렸죠? 네. 제가 직접 tethering해서 모바일 tethering 해가지고도
We are not even reading the same book.
Enough.
제가 게임도 재밌게 즐겼고
Done here.
Or even the same...
Give it a rest.
너무 좋아요. 진짜 PS5하고 PS5 포탈의 조합은 최상의 조합인 것 같아요.
Come on, nobody do something this crazy just for money.
좀 바쁘신 분들,
They may not think you're a true believer, but you know what I think?
Not interested.
그러니까 이제 바빠서 외출 자주 한다거나 뭐 집에서 게임하는 것도 눈치 보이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이제 카페나 식당이나, 요새는 식당도 와이파이 진짜 잘 되더라고요. 제가 그 여행 갔을 때도, 여행 각 곳에 이제 갔을 때도 식당마다 와이파이가 잘 되는데 되게 잘 되더라고요.
Wedge.
아, 근데 이거는 잊지 마세요, 여러분. 와이파이라는 게 잡혀도 약간 뭐지?
You better be worth the money, Merc.
가짜 와이파이가 있어요.
Every last gear.
이제 막 와이파이 체크할 때 이런저런 와이파이가 뜨는데 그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와이파이 안테나가 떠도 실속 없는 와이파이가 있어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잡혀도 그 식당이면 그 식당에 관련된, 그 카페는 그 카페에 관련된 거 써야 됩니다. 주변에 막 잡힌다고 쓰시면 안 됩니다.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모든 와이파이가 막 뜬다고 해서 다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뭐 PS5 포탈도 최신 업데이트 패치 돼가지고 와이파이 성능도 좋아졌고, 바쁘신 분들은 지금 PS5하고 포탈하고 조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Guess you're first. Enough.
포탈 가격도 솔직히 싸잖아요.
Looks like you're next.
가격도 싸죠. 닌텐도 스위치 2의 3분의 1 가격밖에 안 되잖아.
That's that.
3분의 1.
Nothing to it.
뭐 절반? 얼마 전에 할인하더라고. 얼마 전에 할인해가지고 25만원인가 떨어졌더라고요. 지금 할인 끝난 것 같은데 원래 28만원이잖아요. 할인해가지고 25만원인가 24만원까지 떨어졌어요. 잠깐 무슨 할인했었는데.
I'm waiting.
근데 진짜 잘 만든 게임은 여러분 계속 다이 차려도 재밌어.
Let's do this. See ya.
잘 만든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 제가 500시간 넘게 했잖아요. 끄고 나면 생각나고 끄고 나면 생각나고. 파판도 그랬었어. 파판도 끄고 나면 생각나고 끄고 나면 생각나서 엔딩 보고도 막 돌아다니고 재밌었는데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플스5 샀다면, 플스5 프로가 있다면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금 시작하세요. 지금 엔딩 한번 보신 분들도 지금 시작하시면 딱 좋습니다. 왜냐면 새 게임 플러스가 적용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퍼포먼스 모드, 성능 모드 너무 좋습니다. 너무 깔끔해요. 최상의 컨디션에서, 최상의 조건에서 게임 재밌게 즐겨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전 채널 thank you!
This way.
Huh, not so fast. We've got company.
Job's a job. It's over. See ya. Nothing to it.